이천이십삼 년 구월 고일 모의고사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은 이 글을 쓴 목적이 무엇인지 묻는 유형이었는데요. 먼저 해석부터 같이 해보고 어, 이 글의 목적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ear Professor Sanchez, 산체스 교수님께라고 이렇게 편지글이죠. 자, My name is Alice White. 제 이름은 앨리스 화이트고요. And I'm the director. 저는 디렉터예요. 여기서 디렉터, 우리 막 감독 이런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관장, 기관의 장이다라는 의미로 관장으로 쓰였습니다. 저는 관장입니다. 어디의 관장이냐면 of the Alexandria Science Museum, 알렉산드리아 과학박물관의 관장입니다. We are holding a chemistry fair. 우리는요, 여기서 hold라는 거는 이벤트 따위를 개최하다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개최해요. A chemistry fair, 화학 fair, 박람회를요. 화학 박람회를 개최를 하는데 for 하면은 누구누구를 위해서예요. 누굴 위해서요? For local middle school student. 지역. local 하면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지역 중학생들을 for 위해서. 근데 언제 개최하죠? On Saturday, October twenty-eighth. 어, 시월 이십팔 일 토요일에 개최를 합니다. 그죠? 자, the goal of the fair. 이 박람회의 목적은, goal, 목적은 is to encourage, 격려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them, 그들이 뭐 하도록요? To be interested in science, 과학에 be interested in 하면은 어디 어디에 관심 있다. 그들이 과학에 관심 있도록 격려하는 것이 이 박람회의 목적이라고 합니다. 근데 through guided experiment, through 하면은 무엇 무엇을 통해, 통해서 이런 의미예요. 뭘 통해서요? Guided experiment, experiment 하면 실험입니다. 근데 그냥 실험이 아니라 guided, 안내 받는, 안내 되어지는, 누군가가 이렇게 안내를 좀 해주는 거예요. 실험은 이렇게 절차를 통해서 이렇게 하세요 라고. 그죠? 그렇게 안내되어지는 실험을 통해서 학생들이 참여를 함으로써 주- 그 과학에 관심 있도록 만드는 게 이 박람회의 목적이라고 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we are looking for college student. 우리는요, look for 하면은 무엇 무엇을 찾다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찾고 있어요. College student, 대학생을요. 대학생은 대학생인데 who can help, 도와줄 수 있는 대학생입니다. With the experiment, 그 실험들을 during the event, 그 이벤트 기간 동안에 말이죠. During 하면은 뭐뭐 동안이라는 의미죠. 그죠? 자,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자, I'm contacting you. 여기서 contact이라는 거는요, 접촉하다 이런 의미도 있는데 연락하다 이런 의미도 있어요. 저는 당신에게 연락합니다. 왜요? To ask, 요청하기 위해서요. 당신이 뭐 하도록요? To recommend, 추천하도록요. Recommend 하면은 추천하다. Some student, 몇몇 학생들을 추천해 달라라고 요청하기 위해서 당신에게 연락을 한 겁니다. 근데 어디에서 추천을 하죠? From the chemistry department. Chemistry 또 나왔죠? 화학이죠. 근데 department는 대학 내에서는 어, 학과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화학학과, 화학과라고 얘기를 하죠. 당신 화학 그 학과에서 학생들을 좀 추천해달라라고 요청하기 위해서 제가 연락을 하고 있는 거예요. And your college, 당신 대학에서요. 근데 학생은 학생인데 who you think, 당신이 생각할 때 are qualified. 여기서 qualified for 세트처럼 외워주세요. 뭐뭐에 어, 적합한, 자격이 되는 이라는 뜻입니다. Qualified for 하면은 뭐뭐에 적합한. 어, 그래서 당신이 생각할 때 who are qualified for this job, 이 일에 좀 적합한 학생을 추천을 해달라라는 얘기죠. 그래서 with their help, 그들의 도움으로 I'm sure, 저는 확신합니다. The participant, 여기서 participants 하면은 어, 그 참여자를 의미합니다. 참여자들. Participate in 하면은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 근데 participant 하면은 참여자가 됩니다. 그죠? 참여자들이 will have a great experience. 아주 멋진 experience 경험을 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죠? 마지막 문장입니다. 그래서 I look forward to, 여기서 look forward to 하면은 어, 무엇 무엇을 고대하다, 학수고대하다. 무척 기대하고 있다는 얘기죠. Hearing from you, 당신으로부터 소식 듣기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곧, 그죠? 라고 앨리스 화이트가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자, 여러분, 글을 왜 썼을까요? 이 편지글. 한마디로 이 교수한테 그 자신의 부서, 화학과에서 좀 괜찮은 애들 뭐 해달라고요? 추천을 해달라고 이제 편지를 보낸 거죠. 그래서 이 글의 주제가 곧 뭐냐면 화학 박람회에서 실험을 도와줄 학생을 어떻게 해달라? 추천해달라. 대학생 추천 요청이겠죠. 이게 주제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여기에 숨어져 있는 약간 문법적인 얘기도 같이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Dear Professor Sanchez, 산체스 교수님께 My name is Alice White. 저는 앨리스 화이트고요. 여기까지 뭐 큰 문법은 없습니다. I'm the director. 저는 관장입니다. Of the Alexandria Science Museum. 알렉산드리아 과학 박물관의 관장입니다. 첫 문장에서는 솔직히 문법적인 거 전혀 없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갈게요. We are holding a chemistry fair. 우리는 화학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비아이엔지를 썼죠. 비아이엔지 현재 진행을 썼으나 얘가 지금 개최하는 게 아니라 곧 다가올 시월 이십팔 일에 개최를 하죠. 그죠? 자, 그래서 얘는 현재 진행을 썼지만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저는 내일 소풍 갈 거예요 라고 이렇게 미래를 써도 돼요. 근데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죠. 저 내일요, 소풍 가요. 저 내일 소풍 가요. 간다라는 거는 현재죠. 현재를 썼지만 언제 일이에요? 내일이에요. 그죠? 이렇게 진, 현재나 현재 진행을 써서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는 곧 개최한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화학박람회를 곧 개최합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지역 중학생들을 위해서. 근데 언제요? 시월 이십팔 일 토요일이에요. 그죠? 자, the goal of the fair. 그 박람회의 목적은 뭐다? To encourage. 격려하기, 격려하는 것이다. 이렇게 to가요, 비동사 뒤에 쓰여서 얘가 보어 자리거든요. 얘가 to 부정사가 명사적 용법으로 쓰인 거예요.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그래서 to가 못 쓸 이유가 없다라는 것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히려 to를 반드시 써주시는 게 좋겠어요. 왜냐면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표현을 해야 문장이 구성이 되거든요. 목표는 격려하는 것입니다. 그죠? 이렇게 해야 되겠죠? 목표는요, 격려하는 거예요. 근데 이 to 부정사, 동사적 성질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encourage, 격려하다 이 동사를 조금 떠올려 봐야 되는데요. Encourage는 목적어 한 칸 띄우고 뭐 쓰기로 된 아이냐면 반드시 to 부정사, to 동사 원형 쓰기로 된 아이입니다. Encourage 목적어 to 이렇게 쓰셔야 돼요. 자, 박람회의 목적은요, 격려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뭐 하도록요? 과학에 관심 생기도록요. 자, 그러면 여기서 encourage them, 그들을 격려하는 거죠. 여기서 them이 누구일까요? Them을 찾아 쓰세요 라고 한다면 이 부분이겠죠. 지역 중학생들을 의미하겠죠. 이 학생들이 학생들이 to be interested in science, 과학에 관심 생기도록요. 그죠? 근데 뭘 통해서요? Through guided experiment. 실험은 실험인데 안내되어지는 실험에 의해서요. 그죠? 과거 분사 썼고요. 자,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자, we are looking for. 우리는 찾는 중입니다. 얘는 진짜 ing. 한마디로 현재 진행입니다. 우리는 찾는 중입니다. 가까운 미래도 아니에요. 그죠? 누굴 찾고 있죠? College student. 대학생들을요. 대학생은 대학생인데 who 이하한 대학생. 이때 who는요, 관계 대명사죠. 근데 뒤에 동사가 바로 나왔으므로 얘는 주격 관대다라고 볼 수가 있고 당연히 that으로도 바꿀 수가 있겠죠. 그죠? 학생은 학생인데 who can help, 도와줄 수 있는 학생입니다. 여기 동사가 바로 나왔으니까 얘는 주격 관대입니다. 그죠? With the experiment, 그 실험들을 during the event, 그 이벤트 기간 동안 도와줄 학생을 찾고 있어요. 그죠? 여기에서 during이라는 얘가 동안이라는 뜻인데 얘는 특정 기간이 오게 될 겁니다. 자, 얘랑 비스무리한 애를 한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릴 거예요. 일단 for입니다. for도 뭐뭐 동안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얘는 숫자 기간이 와요. For two years, 이 년 동안이라는 의미죠. 숫자가 기본적으로 나올 겁니다. 그리고 while이라는 아이는요, 뒤에 주어 동사 문장이 와야 돼요. 네가 잠든 동안에 이렇다면 while이 쓰이겠죠. 그죠? 네. 그래서 동안이라는 뜻을 지닌 애들이 있지만 이렇게 또 특성이 다르다. 이때는 숫자가 안 나왔으니까 during을 쓰는 게 맞다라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죠? 자, I'm contacting you. 저는 당신에게 연락 중입니다. 이것도 역시 현재 진행 쓸 수 있겠죠. 큰 문법은 아니에요. 근데 왜 연락하죠? 요청하기 위해서요. 요때 to는요, 뭐뭐 하기 위해 라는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입니다.
To 쓸 수 있다. 이 정도만 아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역시 to 동사 원형, 동사적 성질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Ask 눈여겨봐야 되겠죠. Ask도 encourage와 똑같습니다. 목적어 뒤에 뭐 쓴다? To 부정사 쓴다. Want 목적어 to, ask 목적어 to, encourage 목적어 to 이 라인이에요. 그죠? 그래서 어, 저는 당신에게 연락을 했는데 왜요? 요청하기 위해서요. 당신이 to recommend, 추천하기를 요청하기 위해서요. Some student, 몇몇 학생들을요. 그런데 어디에서요? From the chemistry department, 화학과에서요. 그죠? At your college, 당신 대학에. 근데 학생은 학생인데 who you think, 당신이 생각할 때 are qualified for this job, 이 일에 적합한 학생이요. 자, 제가 방금 해석을 먼저 벌써 해드렸습니다. 이때 who는요, 누구를 꾸미고 있을까요? 요 앞에 있는 college일까요? 그건 아니죠. 사람이니까 college를 꾸밀 수가 없겠죠. who는 사람을 꾸미지 college라는 이 명사, 사물을 꾸밀 수가 없겠죠. 사물을. 자, 그러면 이때 who는요, 누구를 꾸미냐면 바로 이 아이를 꾸밉니다. students를 꾸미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학생들인데 who are qualified for this job, 이 일에 적합한 학생입니다. 자, 그런데 이 문장 구조 꽤나 어렵습니다. 여기서 you think는요, 그냥 중간에 끼어들었다. 이걸 갖다가 우리가 삽입절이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냥 중간에 끼어든 겁니다. 얘는 무시하세요. 당신이 생각할 때 라고 그냥 끼어든 거예요. 그러면 who라는 이 관대 뒤에요. are라는 동사가 왔네요. 그러면 얘는 관대가 무슨 역할을 할까요? 주어 역할을 하죠. 주격 관대죠. 자, 그리고 항상 주격 관대는 뭐가 문제로 많이 나오냐면 이 선행사랑 동사랑 항상 수일치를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좀 왔다 갔다 할 게 많네요. 살짝 위로 올릴게요. 얘는요, 이렇게 수일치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is가 아니라 are가 여기에 쓰인 겁니다. Who are, students who are. 앞쪽에 있는 from, at 이런 거는 전치사거든요. 우리 그 뒤에 오는 명사 이런 걸 전명구라고 하죠. 전치사랑 명사는요, 필수 요소가 아니에요. 빼세요. 그래서 from, at 이 부분 다 빼고 나면은 students만 남죠. students who 이렇게 수식을 해주고 있구나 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students에 맞춰서 which가 아니라 who고 이 아이 주격 관대이니 students에 맞춰서 뒤에 are라는 수일치 동사, 동사 수일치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you think 이 부분은 생, 이렇게 삽입이 됐다. 그래서 요거를 살짝 이렇게 묶어서 그냥 살짝 무시하고 해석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네. 당신이 생각할 때 이 일에 적합한 학생들 추천해달라라고 요청하기 위해서 저는 당신에게 연락 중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죠. 그죠? 자, 이 문장이 제일 어려웠고요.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with their help, 그들의 도움으로. 여기서 their는 누구일까요? 바로 추천 대학생들이겠죠. 그 대학생들의 도움으로 I'm sure, 저는 확신합니다. 여기에 that이 생략됐어요. 이때는 접속사 that이겠죠. 뒤에 완문 왔을 거예요. 자, 저는 확신합니다. 접속사 that이라고 the participants, 참여자들이 will have a great experience. 좋은 경험을 할 거라고. 그죠? I look forward to hearing you from you. 저는 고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이때 to는요. to부정사의 to가 아니라 얘는 전치사예요. Look forward to 뒤에 왠지 동사 원형 쓸 것 같지만 우리 전치사 뒤는 아까 전명구라고 했죠. 명사가 와요. 근데 동사를 굳이 여기다 적고 싶으면 동사를 명사로 바꾼 동 명사를 쓸 거예요. 명사가 와야 돼요. 이때 to는 부정사가 아닙니다. 전치사예요. 그래서 여기에 hearing이라는 누가 온 거냐면 동명사가 온 거다. To 뒤에 왠지 동사 원형 hear 쓰고 싶지만 hearing 쓰셔야 되는 표현입니다. 저는 당신으로부터 곧 소식 듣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죠? 자, 그래서 어, 이 실험을 도와줄 대학생 추, 추천해달라라는 글이었습니다.